안녕하세요, 싱싱입니다. 제가 지엘핏 다이어트 일기 멤버로 활동을 하게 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싱싱입니다. 요즘 날씨가 부쩍 추워졌죠? 이런 환절기에는 감기가 잘 걸리니까요. 감기 조심하시고 또 오늘 영상도 좋으셨으면 좋아요, 구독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종근당 건강에서 나온 지엘핏 다이어트 서포터즈 일기로 지금 활동을 하고 있잖아요. 다이어트를 시작한 지 거의 한 달이 다 되어갔어요. 과연 자전거를 타면 살이 빠질까? 이 주제를 가지고 한 달 동안 열심히 해봤는데요. 죄송합니다. 열심히 했다라는 말에 마음이 너무 찔렸어요. 제가 술을 너무 좋아해서 술도 먹기도 하고 또 완벽한 식단을 하진 않았어요. 이번에 제 다이어트의 목표는 자전거를 건강하게 타면서 체중을 줄이는 목표보다는 체지방을 줄이는데 초점을 맞췄습니다. 그래서 한 달 동안 거의 매일같이 하루에 삼십 킬로미터 정도 라이딩을 로라를 통해서든 필드 라이딩이든 했고요. 틈나면 걷기도 하고요. 또 동네 가서 운동도 하고 산책도 하고 몸을 많이 움직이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그리고 식사 후에 어, 바로 움직이는 게 혈당을 높이지 않는 데 좋다 그래서 식후에는 가능한 움직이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지엘핏 다이어트 체험단을 하면서 피쌤이 짜주신 식단이 있었어요. 그래서 식단을 어, 백 퍼센트 지키지는 못하지만 식단을 참고해서 여러 가지 당이 적은 음식들을 먹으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그중에서 이제 양배추, 닭가슴살 꾸준히 먹었고요. 단백질 섭취에 꾸준히 열심히 먹었습니다. 어, 운동보다 식단이 더 중요하다 그래서 요즘 식단을 챙겨 먹고 있는데 제 또 들기름에 빠졌어요. 양배추 좋은 건 아시니까 들기름을 올리브유처럼 드레싱으로 뿌리고 소금을 뿌려요. 이게 굶는 다이어트는 오래가지 못하잖아요. 그래서 좀 단백질을 챙겨 먹으려고 합니다. 식사할 때도 짠! 반숙. <laughs> 그리고 닭가슴살. 음! 요즘은 가슴살들이 정말 맛있게 나와요. 별명 운동신 어때요? 저는 싱싱이에요.
오늘은 하미님이 알려주신
엠씨 어깨빵하고 나도 내가 오십 퍼센트 들어가면은 나도 어, 일단 제가 작년 딱 작년 여름에 삼십 킬로그램 찐 상태거든요.
힘들까요? 안 힘들까요?
네, 영상 보셨죠? 지엘피쌤이 짜주신 식단을 참고해서 운동을 이렇게 열심히 했습니다. 체지방 감소에 도움이 되는 지엘핏 다이어트 유산균을 식후나 간식이 생각나는 시간에 먹었고요. 그리고 종근당 건강에서 나온 다이어트 코치를 제공해 주셔서 저녁에 괜히 공복을 참았다가 식사량이 폭발할까봐 배가 고플 때는 차라리 그냥 먹자 싶어서 이 다이어트 코치를 마셨습니다. 제가 구월 십사일 날 몸무게를 측정을 하고 이제 다이어트를 시작을 했는데요. 그때 정말 제 인생 몸무게였어요. 제가 진짜 체지방도 많고 그다음에 식사 루틴과 뭐 습관 모든 게 망가져가지고 칠십오 킬로그램까지 체중이 쪘었어요. 그리고 오늘 아침 제가 몸무게를 쟀는데 오늘 아침 몸무게는 네, 육십구 점 육 킬로그램예요. 근데 지금 제가 체지방이 이십이 점 팔 킬로그램인데 구월 십사일 날 체지방을 측정했을 때 체지방이 이십칠 점 육 킬로그램였어요. 그러니까 체지방만 한 달 동안 삼 킬로그램가 빠진 거죠. <laughs> 티 나나요? 여러분 티 나나요? 제가 작년 겨울 이후에 살이 너무 많이 쪄서 약간 우울증도 오고 막 여러 가지로 힘들었거든요. 근데 요즘에 지엘핏 다이어트 서포터즈로 활동을 하면서 또 아침마다 구독자 여러분들하고 로라 방송을 하면서 정말 시너지 효과를 많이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구독자 여러분들께 감사드립니다.
남은 체험단 기간이
두 달 남았습니다. 제 목표 체중은 작년 여름으로 돌아가는 <laughs> 과거의 씽씽이로 돌아가는 네, 체지방 마이너스 육 킬로그램가 목표고요. 지금 이 킬로그램 빠졌고 앞으로 운동을 열심히 해서 성공하는 모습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겠습니다. 자전거 탄다고 살이 빠지나요? <laughs> 살 빠집니다. 아마 제가 식단을 더 철저하게 지켰더라면 살이 더 많이 빠졌겠죠. 근데 먹는 걸 워낙 좋아해서 평생 다이어트를 목표로 하고 있기 때문에 절식과 막 굶는 거보다는 즐기면서 당류를 좀 가려 먹고 그다음에 건강한 식단으로 바꾸는 게 저의 이번 다이어트 목표입니다. 앞으로 얼마나 더 빠지는지 여러분들이 지켜봐 주시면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여러분 일 등 하면 시그니엘 호캉스 보내준대요. 씽씽이 호캉스 영상 찍을 수 있게 많은 좋아요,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다음 보고 영상에서 만나요. <laughs> 안녕.